왜?
이거 또 나왔다.
어, 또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유령 센서. 이거 나왔다.
이거 나왔다.
이거 언제 나오나 했어 내가.
야,
차량이 주변에 아무것도 없었어.
안 되네.
이거 S클래스가 왜 이러는 거야 이거?
에이.
심각한데요?
어, 이게 왜 안 되지?
안녕하세요, 이보시우입니다. 아, 살짝 오늘 좀 경박하게 좀 나오면 안 되는데 좀 S클래스 차주처럼 한번 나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보시우입니다. <laughs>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벤츠 플래그십 대형 세단 바로 에스 사백 디 포매틱 이십이 년식 화이트 모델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I would do anything just to get you back again. I would do anything at all. I wanna take you out. Show you what I'm all about. Make up for what we lost. Tonight is the night that we're gonna fall in love. I don't care about you and him. I don't care about what.
벤츠 S클래스 사백 디 포매틱 차량이고요. short body 모델이에요. 전체적인 디자인 봤을 때 S클래스의 이 중후한 느낌과 엘레강스한 느낌이 제대로 주는 것 같습니다. 하단의 범퍼 라인은요, 이 에이엠지 라인이라서 살짝 아래로 좀 뚫려 있고 좀 스포티한 느낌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도 이렇게 레이더 센서가 들어가 있고 하단에 보면 카메라 센서가 들어가 있어서 가운데를 이렇게 좀 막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벤츠 마크 위로 올라와 있고요. 여기 보면 디지털 라이트가 들어가 있는데, 자, 이게 헤드램프당 백삼십만 픽셀로 이루어진 디지털 라이트 모듈과 그리고 팔십사 개의 픽셀 multi-beam 엘이디, 그러니까 카메라와 센서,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헤드램프의 픽셀 밝기를 주행에 최적화되도록 조절을 해주는 거예요. 쉽게 말씀드리면 코너링 돌 때 그냥 헤드라이트 돌아가고요. 그리고 언덕길에서 내려갔을 때도 조향각을 앞에 조금 올려주고 올라갔을 때는 조향각을 내려주는 그런 시스템이 다 들어가 있는 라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신이에요. 이 라이트 갖다 박으면 많이 물어줘야 돼요. 아, 그리고 이, 이 모델은 파워돔이 없습니다. 파워돔이 없다는 게 조금 아쉽다. 이제 측면을 보여드릴 건데, 아, 이게 측면을 보면 좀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 이 많은 S클래스 이제 사백 디 차주분들이 이 휠을 튜닝을 가장 많이 하십니다. 사백 디 모델은 이 별가사리, 아니요, 뚱인데요?
아니요, 뚱인데요? 뚱이는 해고야.
요게 지금 들어가 있는데 타이어는 피렐리예요, 심지어. 아, 휠이 왜 이런 걸 넣었을까? 그리고 flush 타입의 도어가 적용이 돼 있어서 버튼을 누르면 알아서 문이 스르륵 나오고요. 그리고 가까이 가는 순간 문이 다시 나오고 닫히기도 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보셨죠?
개새끼가 진짜 죽을라고.
보셨죠? <laughs> 자, 그리고 당연히 디젤 모델이기 때문에 요소수가 들어갑니다. 자, 후면을 또 한 번 더 보여드릴 건데, 자, 이제 또 실망할 준비 되셨나요? <laughs> 후면이 구 세대 그 모델 있죠? 후기형 세 발로 돼 있는 거, 그거 아주 멋있었잖아요. 근데 이거는 처음 나왔을 때, 아, S클래스 후면이 너무 좀 아쉽다라는 리뷰가 정말 많았었거든요. 근데 저는 아직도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조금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위에는 방향지시가 나오고요. 그리고 브레이크 등은 하단 쪽에 나오고, 그리고 후진 등은 이쪽에서 나옵니다. 자, 전체적인 디자인은 뭐 나쁘진 않아요. 자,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짜란. 용량이 굉장히 넉넉하고요. 골프백도 들어갈 것 같지 않아요? 어때요?
두 개 정도 세로로 넣으면 들어갈 것 같은데요?
어, 이렇게 세로로.
네, 그렇게.
네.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의 공간은요, 그렇게 넓진 않아요.
음.
그래서 제가 줄자를 항상 갖고 다니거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구십사 센티미터. 자, 깊이는 어느 정도냐? 끝에서부터 백십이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오십사 정도 높이가 나옵니다. 공간도 하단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한 요 정도. 뭘 넣으라는 걸까요?
어, 보조 배터리?
아, <laughs> 그리고 과연 어,
<laughs>
잠시만요. 키를 안에 두고 내렸거든요.
아, 어,
방금 좀 시급했어요. 열리네. 사실 고립될 뻔했어요. 이거 차 키가 안에 있으면 자동으로 또 문이 열립니다. 어, 좋네. 아, S클래스인데 트렁크가 고급스럽지 않아요? 보여드릴게요.
어.
제네시스라든지 그런 차들은 닫히는데 이건 부닥. 이제 운전석과 뒷좌석 한번 보여드릴 건데, 자, 이렇게 해서 이 상태로 뒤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뒤에 앉았을 때는 딱 요 정도입니다. 무릎 공간은 하나, 둘, 두 개 반 정도, 거의 한 세 개 정도 들어갈 만한 무릎 공간은 충분히 있고요. 헤드룸 공간도 하나 반 정도 들어갈 만한 공간이고, 중요한 건 recline이 돼요. 그래서 문을 닫고 요거 딱 눕히면 젖혀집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싹 당겨지고요. short body 사백 디인데도 불구하고 뒷자리도 아주 넉넉한 거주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최신 장비 다 들어갔어요. 이런 거. 뒤에도 이렇게 해서 커튼막까지 다 들어 있습니다. 이야, 저희 형님도 한번 앉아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저번 어디서 봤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번에 아, 이상한 차 하나 끌고 나와가지고.
아, 삼 시리즈요?
아이, 그럼요.
<laughs> 예,
<laughs> 제가 이번에 S클래스를 어디서 제가 하나 또 업어와서 요거 한번 오늘 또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좋습니다. 이야,
자, 제가 한번 앉아볼게요.
저는 운전할 때 네. 많이 누워서 운전하는데
요 정도 거리 나옵니다.
요 정도. 자, 요 정도 시트 포지션 맞춰보고.
네.
어. 자, 그 정도입니다. 요.
이거 너무 좋은데?
무릎
지금 엉덩이를 좀 빼고 앉으면은 다리가 좀 닿기는 해요. 그런데 제 키가 백팔십육인데 요만큼 남는 정도면은 이거 뒷자리 굉장히 넓은 거예요. 그리고 이게 되더라고.
음,
나 이게 너무 편했어.
야, 아빠 다리가 되나?
어, 이래서 S클래스, S클래스 하나 봐요. 예.
그 여기 팔걸이도 좀 보여드리면 딱 내려와서, 어, 여기 열면 뭐 있어요, 여기?
맞아. 아, 너무 좋다. 이렇게 간단하게 뭐 수납 공간이 있고요.
간단한 수납 공간. 여기 공간도 이제 트렁크에 연결될 수 있겠죠? 예.
요 안에 버튼 같은 게 있어요.
예.
그래서 누르고 이렇게 열면 열려.
아, 이렇게 해서 바로바로 이렇게 트렁크에 있는 거 꺼낼 수도 있고, 뒷자리에서.
어. 아, 야, 너무 좋다. 이거는 진짜 너무 좋다.
어, 이건 괜찮다.
어.
이 목쿠션 어때요? 그런 거죠.
이게 기본인데, 아, 이거 그냥 좀 손 좀 더 치워줬으면.
실내로 좀 한번 와봤습니다. 자, 실내를 딱 봤을 때 너무 멋집니다.
야.
그 C클래스가 좀 커진 느낌이에요. 여기 계기판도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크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으로 되는 거죠.
네, 요렇게 넣으면은 무선 충전이 돼요.
네.
요 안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근데 거의 저거는 잘 안 쓰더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유에스비 타입을 가지고 왔는데 꽂을 데가 없네.
요즘 차들이 유에스비가 없더라고요.
어, 맞아. 다 C 타입이에요.
그 이 디스플레이도 지금 굉장히 큰 게 탭이랑 딱 두고 봤을 때도 탭 정도의 크기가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와. 그리고 꾹꾹 눌리는 느낌이 있어요.
버튼처럼 햅틱이 들어가 있어요.
네.
이건 사운드 조절하는 거고요.
네.
그리고 이쪽에는
제가, 제가 아직 이 차에 대해서 정보가 없어서.
바보네요.
<laughs> 어, 레벨 높이기.
어? 이게 되나봐요.
어.
자, 올려보세요.
올라가요?
아니요? 내려보세요.
내려가요? 뭐야?
<laughs> 문 에어가 빠지는 소리가 나요. 좀 미세하게 조금 움직이는 것 같은데 겉에서 안 보여지고 내부에서 뭔가 좀 이렇게 움직여지는 것 같습니다.
어. 음.
S클래스 차주분들 요거 남겨주세요, 댓글 좀. 다이나믹 하향들은 항상 켜놓고 다니세요.
어.
왜냐면 이거는 언덕길이나 이제 오르막길 올라갈 때 라이트 각도가 조절이 되고 이렇게 조절이 됐네요.
네. 예, 예. 아.
그러니까 이거는 켜놓고 다니는 게 좋죠.
아. 오, ambient light 색깔.
멀티컬러 한번 해볼까요? 아, 이렇게 요즘, 요즘은 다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
아. 야.
자, 출발해보겠습니다. S클래스 그 국내 수입차 판매량 삼 위를 차지했대요.
삼 위요?
예, 삼.
S클래스가?
예, 이십삼 년도에
야, S클래스 뭐 이렇게 많이 해? 이거 비싼 차잖아요.
일 등이, 그니까요. 일 등이 어딘 줄 아세요?
어디에요?
이번에 오 시리즈가 일 등 했고, E클래스가 이 등, 삼 위가 S클래스라고 하네요.
<gasps> 야, 역시 오 시리즈. 아,
원래 E클래스가 최강자였는데 요즘 오 시리즈가 좀 올라오고 있어요.
맞아. 오 시리즈가 할인을 많이 해주잖아요.
예. 맞아, 근데 괜찮아, 차.
<laughs>
저 시승해봤잖아요.
맞아요.
좋더라고요.
그게 오 시리즈가 진짜 좋아요.
예.
차. 잘 만든 차예요.
왜 갑자기, 왜 갑자기 비엠더블유 어디, 뭐예요?
어.
누구예요? 저 근데 벤츠 리뷰란 말이에요.
<laughs>
근데 이게 칠 시리즈가 또 있잖아요.
어, 맞아, 맞아.
칠 시리즈랑 S클래스랑 왜 이 플래그십 대형 세단에서는 S클래스를 살까?
저는 그 S클래스랑 칠 시리즈랑 놓고 보면은 솔직히 S클래스가 훨씬 좋아요.
예. 네. 네.
그 급에서는.
뭔지 알죠?
예, 근데 C클래스랑 삼 시리즈로 가면 삼 시리즈가 좋아.
예. 맞아. 비엠더블유는 삼 시리즈 기반으로 오 시리즈, 칠 시리즈를 만들고, 또 벤츠는 S클래스를 기반으로 E클래스, C클래스를 만들다 보니까 확실히 밑에 차량 그 급에서는 삼 시리즈, 이 대형 세단에서 S클래스가 조금 더 좋다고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해요.
어, 맞아. 아, 맞아요.
확실히 이 S가 주는 느낌이 있어요. 그냥 성공의 상징.
맞아요. 그리고, 어, 그리고 S클래스 하면은 뭔가, 아, S클래스?
음, 네. 음, 음, 그치.
뭐, 그래.
뭐, 그치.
세단의 끝판왕, 이런 느낌이죠.
친구들이, 야, 서준이, 야, 칠 시리즈 샀다더라?
음.
이거보다.
어, S클래스 샀다더라, 이거.
야, 성공했네.
어, 성공했네, 이 새끼.
<laughs> 맞아. 그 느낌이 좀 달라요.
아, 이게 느낌이 다르죠. 완전 다르죠.
어. S클래스를 이제 타면서 체크할 포인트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S가 지금 육 기통 디젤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디젤 엔진이 씨엘에스도 들어갔고 G바겐 사백 디에도 들어간 엔진, 오엠 육오육 엔진에 들어가 있대요.
어.
그래서 S클래스 맞게끔 조금 더 부드럽게 세팅이 된 것 같아요. 아까 달려보니까 어땠어요?
어, 그, 시우님도 아시잖아요.
네.
작은 차에 디젤을 타는 것과 어, <laughs> 사기통에 디젤을 타는 것과 소음 자체가 다르고요.
사기통. 맞아.
떨림 자체도 달라요.
맞아.
이 엔진은 진짜 물건이에요.
음.
디젤인데 뭐 떨리는 것도 거의 느껴지지도 않고, 저 이거 맨 처음에 딱 했을 때 휘발유 차인 줄 알았어요.
네. 네. 네.
오 시리즈, E클래스 뭐 이런 거 디젤을 타시잖아요.
이 클래스. 네.
그럼 뭔가 뇌가 떨리는 느낌이야. 다다다다다다다다닥 하면서. 근데 이거는 전혀 전혀 그런 거 없어요.
진짜. 음.
전혀.
굉장히 조용하고 정숙성도 좋고, 그리고 서 있을 때 idling도 되게 조용합니다.
음.
핸들 떨림도 없고요. 심지어 이게 키로수가 오만?
이거 거의 오만, 사만 육천 얼마거든요.
네, 그 정도 탔는데도 진동과 소음이 안 느껴져요.
음, 맞아요.
아, 이걸 타니까 지금 살짝 단점이 벌써 하나 나왔거든요.
어, <laughs> 맞아. 이거 띠링 소리 들으셨죠?
아니, 지금 저희가 지금 표정 관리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어.
이게 <laughs> 벌써부터 단점이 나오면 안 되는데, 이거 일시적으로 사용 불가, 카메라 시야가 제한됨이라 뜨는데, 이거 아까 저희가 카메라 센서도 닦고 앞에 좀 닦아봤어요.
음.
근데도 지금 이래요. 하, 이게 한 벤츠는 반자율 주행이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왜 그러지? 벤츠가 어, 어.
고장나는 것 같아요 자꾸. 저거는 조금 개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 차도 지금 그렇고. 근데 이 차량이 지금 엔진 마력수가 삼백삼십 마력에 칠십일 점 사 토크예요.
근데 저 운전하면서 느낀 거, 토크가 그렇게 <laughs> 좋나를 못 느끼겠어.
네. 네.
<laughs> 솔직히 말씀드려서, 예, 치고 나가는 건 비엠더블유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엑셀감도 되게 묵직하고요.
맞아요.
발을 살짝 올리면 되게 딱딱해요.
어, 꼭 밟아야 돼요.
되게 신기해요. 네.
확실히 S클래스는 회장님 차예요.
음, 음. 맞아.
이거는 운전자를 위한 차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에스 사백 디는 어떤 분들이 사실까요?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젊은 씨이오들, 어, 본인이 직접 운전하고, 에스 오백 같은 경우에는 연세가 있으신 대표님들, 그런 차인 것 같아요, 이거는.
본인이 직접 운전하고 다니시는 분들. 어, 맞아요.
예.
오팔공이나 오백이나 이런 모델들은 long body예요.
맞아요.
그래서 운전하기도 조금 쉽지 않고, 굳이 뒷자리에 넓은 공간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사백 디로도 충분합니다.
음. 음.
이제 삼오공 디도 있잖아요. 삼오공 디는 그냥 후륜 베이스예요. 그러니까 S클래스 타시는 분들은 좀 더 안정감 있는 차량을 원하거든요.
어, 그렇죠.
그래서 사륜을 원하는데 삼공, 삼오공에 빠졌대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사백 디를 선택하시는 거고, 이제
어, 맞아요. 그리고 이 사백 디가 이게 잘 팔렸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지난번에 피가 붙여서 팔렸대요. 그때 반도체 이슈 때문에 사백 디를 구하기 힘들어서 그때 당시엔 사백 디 산 사람들이 사도 금액이 막 올랐대요.
야. 어.
지금은 이제 일억 초반대, 일억 칠천에서 초반으로 뚝 떨어졌어요. 중고차로 가볼 만한 선택인 거죠 이제. 그리고 이제 삼오공이랑 사백 디가 단종이 되고 사오공 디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마력과 토크가 좀 더 높아진대요. 그러니까 지금보다 삼십칠 마력이 더 늘었고 오 점 일 토크가 더 늘었대요.
음.
이게 연비가 기름 가득 넣으면 천 킬로미터가 넘게 간대요.
어. <gasps>
기름집에 자주 안 가도 되는 거예요.
기름집? 뭐 여기 들깨 기름 났나요?
기름
<laughs>
주유소에 자주 안 가도 되는 거예요. 은근히 주유소 가는 거 귀찮아 하시는 분들 계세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진짜 디젤이 제격이죠.
한 가지 또 좀, 아, 아, 자꾸 이거 벤츠 까는 것 같은데 지금 소리 들리세요?
아, 깜빡이 소리예요?
깜빡이 소리예요. 좀 싸구려 플라스틱에 탁탁 치는 그런 소리가 나요. 아, 이게 좀 아쉬워.
아쉽더라고.
음.
지금 내비 보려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터치가 안 먹어요.
어, 뭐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망가졌나? 왜, 왜 안 되지, 터치가?
파킹을 뒀을 때만 되나?
음, 파킹 누르고.
파킹을 두고? 안 되네.
안 돼. 안 되네.
이거 이거 S클래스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이거?
에이씨.
심각한데요?
어, 이게 왜 안 되지? 시온님 이거 사가요, 빨리 차.
어, 그 얼만데요?
이거요? 이거 지금 <laughs> 중고로 한 일억 이천 할걸요? 어,
일로 가다가 음. 저기에서 우회전 하시면 돼요. 우회전? 네.
이거 뭐예요? 우와, 신호 걸렸을 때 앞에 신호등 표시를 해줘요.
어, 야, 이건 근데 왜 해놓은 거죠?
이게 앞에 초록색으로 바뀌면 출발하라고 뜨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한번 볼까요?
한번 볼까요? 자, 지금 바뀌었어요.
안 뜨는데요? 왜 만들어 놓은 거지? 아, 그건가? 이렇게 핸드폰을 보고 있다가 이 화면 보고 바뀌었으면은 이제 다시 앞을 보고 이제 핸드폰 놓고 가는 거죠.
어.
<laughs>
왜 있는 거야? 이해가 안 되는 게 좀 많아요 지금.
맞아요. 기능 많고 되게 편하게 만든 건데 우리가 모르는 걸 수도 있어요.
음. 맞아. 이거는 S클래스 차주분들이 아이 저 새끼도 앉아가지고 뭣도 모르네라고 할 수도 있어요.
<laughs> 맞아. 아, 저 새끼들 멍청한 놈들 바보들이 앉아가지고 바보.
아유 이럴 수도 있네. 바보. 엄청 큰 대형 세단인데도 불구하고 코너링이라든지 일단 도심에서 꽤 날렵해요.
근데 여기서 아셔야 되는 거는 꽤 잘 나간다가 그냥 대형 세단 치고는 어.
맞아. 어, 무게 거의 이 톤이 넘어가거든.
와. 어.
그리고 이게 반자율 주행이 굉장히 좋은 게 들어갔다 아까 말했잖아요.
네.
테슬라가 아직 좀 인증이 안 나서 레벨 이에 머물러 있는데 벤츠가 레벨 삼이래요.
음. 어.
반자율 주행하는 거 여기 세트 버튼 아래로 누르시면 돼요. 네.
오.
자, 이제 살짝 손 놓으면 이렇게 지금 코너링이 좀 급격하거든요.
오, 와.
반자율 주행이 꽤 코너링을 잘 잡아줘요.
어. 어.
여기서도 될까요?
오. <laughs> 오. 오. 오.
됐어!
오, 됐어.
어, 영상에서는 안 찍었지만 꼬불길 있잖아요.
네.
거기서도 갔다 바로 또 코너를 또 꺾더라고요.
어.
타각이 넓은 데서도 얘가 핸들을 잘 꺾어줍니다.
너무 좋다.
어. 자, 근데 또 시작됐어. 이게 반자율주행을 일시적으로 쓰잖아요.
네.
아. 일시적으로 사용 불가, 카메라 시야가 제한돼. 그러니까 반자율주행이 지금 오류가 있는 거야. 어, 제 차도 지금 저게 자꾸 나와요.
아, 맞아요.
여기도 반자율주행 돼요?
여기 한번 해볼까요?
여기 속도 낮추고 한번 해볼까요?
어.
어, 안 된다고 뜨네 이제.
아, 안 되네.
그래서 반자율주행이 왜 이러는 거야.
야, 이거 문제가 있어. 안 되네. 아, 핸들을 왜?
이거 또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오, 또 나왔다.
유령 센서. 이거 나왔다.
이거 나왔다.
이거 언제 나오나 했어 내가.
야,
차량이 주변에 아무것도 없었어. 진짜 아무것도 없었어요.
야.
진짜 그쵸?
오, 맞아요.
파크트로닉도 안 된다고 나오네 막.
이게 뭐야?
왜 이러는 건데?
왜 이러는 거야? 연.
이 년 탄 건데. 그러니까 이제 진짜 맛이 간 거야.
아.
안 눌려요? 야, 똑똑.
미친 것 같아, 벤츠. 그냥 아까 아무것도 없었는데 띠 하면서 이거 오늘 한 네 번 그랬죠.
음. 네, 맞아요.
귀신 센스라 그러거든요, 이거를.
네. 그리고 차 한 대도 없었고 심지어는 유턴하는 거였고.
설마 여기 파주라서 귀신?
어, 귀. 방금 저희가 민통선 있는데 지금 지났는데 이 차를 구매하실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근데 이 차량이 방음이 잘 되네요.
네, 방음 되게 잘 돼요.
이중접합 유리가 아니에요. 만져보면 두 개가 겹쳐 있지 않아요.
아, 그러네.
하나가 조금 두껍긴 해요. 그래서 주변 소리 방음도 잘 잡아주고, 이 차에는 지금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S클래스에는 전면과 측면, 후면 유리에 아이알 laminate glass가 들어가서 소음과 적외선 빛을 차단해 준대요.
아, 네.
자, 그러면 저도 한번 운전해보고 우리 형님도 오, <laughs> 이게 벤츠가 단점이 파킹을 잘 놔야 돼요.
오. 아,
이 파킹 버튼을 정확히 눌러야 돼요. 아니면 이게 드라이브로 다 있잖아요.
네.
이러고 내리면 앞으로 가요. 파킹 들어가는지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임기사 운전할게.
예, 어, 오셨습니까 회장님? 뒷좌석 승차감을 한번 같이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뒤에 편하신가요?
자, 아, 아주 좋아.
커피 하나 드시죠. 회장님, 잠깐 트렁크 좀 다녀오겠습니다.
아유, 빨리 다녀오지.
망치가 어딨더라? <laughs> 바닥 요철도 많고 지금 공사장으로 좀 돌아와 봤어요, 자연스럽게.
여기. 아, 뒷자리가 아, 되게 좋다.
예, 예. 편해요.
어, 편해.
아까 입을 벌리고 주무시더라고요.
맞아요. 제가 아까 이러고 죽었어요, 이러고.
그만큼 뒷자리가 굉장히 편하다는 거거든요. 바닥에 요철 같은 건 좀 어때요?
그렇게 전혀 안 느껴지고 그러진 않는데 일반 세단들에 비교해서는 좀 부드럽다.
근데 S클래스 치고는
S클래스 치고는 내가 생각하던 그런 느낌은 아니다.
그쵸, 아무래도 이거는 사백 디이기 때문에 또 에어서스도 안 들어가 있고.
어. 음. 어우, 씨, 뭐 뒤에 회장님 태우면 회장님한테 뺨 맞겠는데요?
야, 이 새끼야! 브레이크를 제가 최대한 조심히 밟고 있어요.
음. 예.
군대에서 중대장님 운전 제가 했거든요. 그래서 브레이크를 밟았다가 뗐다 밟았다 뗐다 해서 천천히 스무스하게 그 브레이크하는 습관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그렇게 하는데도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브레이크 담력이.
예, 그 아니에요.
자, 제가 여기서 멈춰 볼게요. 브레이크를 싹 밟다가 마지막에 한 번쯤 발을 싹 떼주고, 그리고 다시 가볍게.
어씨. <laughs> 마지막에 꼭 하는데요?
마지막에 컨트롤이 안 돼요.
어, 뒤가 좌석은 편해요.
네.
근데 승차감이 아, 너무 좀 야생적이야.
S클래스랑 어울리지 않고 이 앞뒤로 이게 꽤 심해요.
어. 어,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딱 타고 딱 느낀 점은, 어쨌든 사 기통보다 육 기통이 확실히 좋긴 해요. 좋은데 이런 전자적인 뭔가 문제 단점이 너무 많고요.
어, 맞아.
그리고 이렇게 움직임이라든지 봤을 때 나쁘진 않은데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좀 떨어지네, 의외로.
음. 음. 음.
근데 연비가 지금 시내 주행도 좀 하고 고속주행으로 좀 밟았잖아요, 저희가.
네. 네.
평균 십이 점 일이 나와요 지금.
야, 잘 나온다.
이, 이것 때문에 좀 용서가 되네, 근데.
어, <laughs> 젊으신 오너분들은 좀 많이 돌아다녀야 되잖아요.
네. 그치.
그런 분들은 이제 이거 타고 다니시면서 연비 생각해야죠.
맞아요. 어, 이거 음악 안 들어봤다.
로?
노래 한번 틀어볼게요.
노래는 박효신의 바보입니다. <laughs>
사랑을 믿어요.
좋습니다. 사운드 어때요?
아, 사운드 너무 좋은데요?
부메스터 사운드가 지금 들어가 있어서 고음과 저음, 중음 아주 다 좋습니다, 진짜.
어, 어, 아주 훌륭한데요?
아, 살짝 지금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바꿨는데 이게 나름 S클래스인데도 스포츠성이 조금 있어요.
오, 잘 나가네. 어, 예?
이쪽으로 이렇게 끼워줄 때도 저 아무것도 없어요.
음.
아, 봤어요?
오, 아, 아, 어, 아, 이거 좀 아쉽다.
출렁 출렁.
이 차 타시면서 칼치기 하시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이거는.
어, 장점 하나만 더 말하면요, 고속 주행했을 때 이 직진 안정성은 굉장히 좋습니다.
어, 맞아.
묵직하게 이 달리는 맛은요 정말 좋습니다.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 공존하는 차량 S클래스인 것 같습니다.
음.
자, 오늘 리뷰 어떻게 재밌으셨나요?
아, 너무 재밌었어요.
오늘 또 삼 시리즈 차주분과 또 함께 이렇게 S클래스 리뷰를 했는데 홍보하고 싶으신 거 있으신가요?
네. 아, 홍보하고 싶은 거는 이 차 팝니다. <laughs>
자, 오늘도 영상 시청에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진짜 저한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형님들.
<laughs> 그럼 나간단 말이에요.
아, <laughs> 형님들 한 번만 해주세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형님들.
어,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한 번만.
고맙습니다.